고백 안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약 십 년 동안 게임 중독 겜돌이었습니다. 고인돌을 시작으로 제 인생은 고여버렸습니다. 페르시아 왕자, 삼국지 시리즈. 참고로 삼국지는 책으로 안 읽고 게임으로 배웠습니다. 하필 저희 집 지하가 오락실이었습니다. 컴퓨터 게임 안 하면 오락실 게임 했습니다. 초등학생이 다 죽여버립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파이널 파이터. 네 이거, 네 이거. 백 원 넣으면 끝판까지 갑니다. 인생게임 폴리크롬. 이거 끝판 한 열 번 이상 깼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을 최고로 망한 스타크래프트. 하, 이 시간들이 너무 아깝다. 얼마 전에 한 학생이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네, 게임 중독이랍니다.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로 했는데, 하, 저는 사실 속마음은 야, 이게 무슨 게임 중독이야. 그냥 게임 좀 많이 좋아하는 거지. 아, 제가 열다섯 시간씩 할 때는 진짜 하, 오락실 게임 하다가 컴퓨터 게임 하다가 오락실 게임 하다가 컴퓨터 게임 하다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게임 중독을 극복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환경 설정입니다. 의지보다 중요한 것이 환경이에요. 자, 제가 게임 중독이 됐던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아버지가 떼인 돈 대신 컴퓨터를 받았는데 그 친구분이 컴퓨터 판매하시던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팔육 컴퓨터, 저희 집에 이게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집 지하가 오락실입니다. <laughs> 아, 저는 컴퓨터 게임 안 하면 오락실 갔습니다. 오락실 게임 안 하면 컴퓨터 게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열세 시간, 열다섯 시간씩 정말 겜돌이만 했었습니다. 근데요, 이걸 극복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의든 타의든. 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수능을 치기 바로 직전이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바꾸지 않았어요. 그 전에 참고로 정말 느린 컴퓨터인데 바꾸지 않았어요. 게임이 안 돌아갑니다. 스타크래프트가 겨우 돌아갈 똥말똥입니다. 하면 답답할 정도예요. 그래서 안 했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하게 그때쯤 오락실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중독에서 어느 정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환경 설정입니다. 게임에 중독됐다고 생각하시면 첫 번째는 바로 이 스마트폰에 있는 게임 다 지우십시오. 그리고 컴퓨터 치우십시오. 만약에 필요하다면 정말 느린 컴퓨터로 구매하십시오. 게임이 안 깔리는 그런 컴퓨터를 사용하시고 환경 설정을 통해서 벗어나는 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북스킹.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는 두 번째 방법은 중독은 중독으로 벗어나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좋은 중독으로 벗어나야 됩니다. 저는 게임을 환경 설정 덕분에 벗어나긴 했는데 대학교에 가니까 이 자율성이 생겼잖아요. 그러다가 제가 첫 번째 꿈을 만납니다. 가수라는 꿈을 만났습니다. 가수가 너무 재밌습니다. 무대 중독이 돼버렸어요.
무대에 올라가는 게 그렇게 좋았습니다. 게임이고 뭐고 무대에 올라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그렇게 했던 그 무대 중독으로 이어졌는데요. 사실 무대 중독으로는 그렇게 성과가 안 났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책을 보기 시작하다가 하, 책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활자 중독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활자 중독이 되다 못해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 두 번째는 바로 이 게임 중독은 다른 중독으로 벗어나야 됩니다. 대신 이 생산성이 있는 중독이면 훨씬 더 좋습니다. 북스킹. 게임 중독을 벗어나기 위한 세 번째는요, 깨달음입니다. 야, 저는요, 어, 십 년 동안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시켜 레벨업을 시켰죠. 근데 저희 형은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저희 형은 성균관대 법대를 갔습니다. 저는요, 수능 시원하게 말아먹고, 아, 정말 안 좋은 대학교를 갔습니다. 그때 저희 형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야, 너도 서울 오고 싶으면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근데 제 레벨이 안 됐던 거예요. 그걸 깨닫고 나니까 이제 게임 캐릭터의 레벨을 키우지 말고 내 레벨을 키워보자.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무대 중독 그리고 활자 중독으로 넘어가면서 이 활자에서 아, 이것은 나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거구나. 그래서 책을 미친 듯이 읽었습니다. 정말 정말 미친 듯이 읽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마나 미친 듯이 봤는지. 네, 보세요. 이만큼 있죠. 이렇게 저는 미친 듯이 책을 사모으고 책을 계속 읽었더니 생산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게임은 내 인생에 하등 쓸모없구나. 그냥 스트레스 풀용으로 조금만 하자. 이 깨달음을 얻은 게 제 인생에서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게임 중독이라면 이 세 가지, 네, 환경 설정, 그리고 중독은 중독으로, 그리고 깨달으십시오. 게임 해봐야 여러분 인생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는 것을. 말은 쉽지 정말 어렵습니다. 주변에 최대한 많이 알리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게임 캐릭터 레벨은 올라가지만 내 인생의 레벨은 떨어진다라는 걸 깨닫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올리시길 권유드립니다.